오늘의 카카오 쿠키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쿠키런에서 최강의 쿠키, 바다요정 쿠키. 획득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 따뜻한 마음을 백 개를 모아야지 이제 해금이 되는 쿠키인데 현재 딱 하나만 더 있으면 해금을 할 수가 있다. 마지막 하나까지 모아서 바다요정 맛 쿠키 해금을 하고 바다요정 조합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얼파탑에서 보더맛 쿠키의 요 라이트 형제 조합으로 칠십삼 층에서 미박작 하거든요. 오늘 열쇠를 많이 모아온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다. 열쇠 삼십 개 썼는데 무지개 하나 나왔는데 일단 기다려봐. 에피사 유물 먼저 뽑겠습니다. 여기서 아직 달빛술사도, 아니 달빛술사가 여기서! 오늘 달빛술사 리뷰를 할까요? 아니 보상 요렇게 남았는데 달술이 뜬다고? 자연스럽게 오늘 달빛술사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빛술사 능력 먼저 보죠. 일단 보유효과는 마도시에서 미스터리박스 생성. 능력, 일정 시간마다 잠에 들어 꿈을 꾼다. 꿈을 꾸는 동안 달을 타고 무적 상태로 날아가며 금음달 젤리를 끌어온다. 꿈을 꾸는 동안 별들이 나타나 별가루 젤리를 생성하며 장애물들이 파괴된다. 잠에서 깨어날 때 생명력이 조금 회복되는, 오, 요런 능력도 있네요. 만렙 먼저 찍어줍시다. 보유 보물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친구 구출 부활, 그리고 별가루 젤리 점수 증가하는 달빛술사 쿠키의 꿈을 담은 병 획득을 해줬어요. 달빛술사 같은 경우엔 여긴 드림캐쳐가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펫을 뭐 양파물고기나 캐스터네츠를 쓰죠. 달빛술사가 에피사가 사기라고? 에피사 두 번째로 달리죠. 일단 에피소드 일 먼저 달려보고, 일단은 보물 먼저 달빛술사 쿠키의 꿈을 담은 병 하나랑 마그 두 개 들고 한번 가볼까요? 요 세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달리기는 정글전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피 원 먼저 한번 가볍게 달려봅시다. 딴딴딴 따다단. 오, 요런 식으로 별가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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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이 나온다. 근데 점수가 아 이백만 점? 저번에 나왔던 그 딸기 쇼트케이크가 너무 점수가 압도적으로 높아서 그런지 친구 살짝 좀 어. 어, 오, 광질까지 먹으면 젤리가 상당히 많다. 일시정지 두 번. 금음달 점수 추가 있어요? 패시브에? 어, 방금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능력 읽을 때는 없었던 것 같았는데? 약간 주의사항 마냥 작게 쓰여있나? 근데 확실히 바람궁수보다 편안하다. 아니 바람궁수 조합 쓸 때마다 약간 내정지 와가지고 카쿠가 안 써져 있는 게 많아? 아 진짜 진짜 안 써져 있어요? 정글전사도 체감 십이 퍼센트 빠른 패시브가 있어? <laughs> 뭐가 되게 안 알려진 게 많다? 신기하네. 근데 달빛술사 능력이 되게 빨리 끝나네요? 그냥 능력 발동하면 슉 별 하나 둘 셋, 끝! <laughs> 되게 짧게 좀 자주 쓴다. 이어달리기용이야? 달빛술사? 달술보다 이어달리기 정글전사가 지금 더 좋지 않나요? 피스타치오 이어달리기로 좋아요? 아 그래요? 맞네. 피스타치오 조합이 이제 조합 보너스가 모든 젤리 점수 증가니까 달빛술사랑 같이 쓰면 젤리 개많이 나와. 맛있어.
발악 점프 로 왕보탐까지 좋은데요. 발악? 발악 베스트. 아 맞다, 일시정지. 사소해. 발악 점프에 온신경 집중했으니까. 발악 점프. 오, 발악 길게 했는데? 좋은데? 첫 번째 부활. 부활 총 세 번이죠. 아, 아까운데? 이거 마그 하나 대성공이었으면 능력 썼나? 고낙하자고요? 고낙하면 부활 없어지는데? 요거 구출이라. 어? 아, 억까. 오야, 위험했다. 능력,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 깔끔하다, 깔끔해. 아, 아 발악 칠천칠백 해가지고 일억 천육백만 점. 아, 점수 애매하긴 한데 잘 달렸다. 나쁘지 않다. 달슬 조합으로 일 등. 에피사를 한번 가봅시다. 주인공 맵을 가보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합이 뭐가 좋냐? 자! 헤이 쿠파고 달빛술사 조합 알려줘. 마그 두 개의 전용 보물. 어, 오케이. 오, 딱 맞춰져 있네요. 마마꿈. 일 등 조합은 뭐예요? 그 카카꿈이 최고 조합. 마카꿈 한번 해볼까요? 약간 자력 반만? 요렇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에피사부터는 출발 부스터 쓰기. 달빛술사 같은 경우에는 오, 자력 있어, 자력 있어. 능력 발동 중에만 자력 붙네 저거. 어, 잠깐. 드링크 하나만 들어가니까 물약도 막 안 끌려고 막 그러는데? 어, 큰일 났다. 진짜 조미니 자력급이라 어렵네. 솔직히 카코 할 때 자력 있어야 되는 이유. 장애물 피하기도 빡센데 젤리까지 신경 써서 먹기 너무 힘든. 아! 바로 그냥 손절. <laughs> 자, 병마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이 맛이지. 보는데도 편안하잖아. 솔직히 방금 칵테일판 보는데 막 불편하지 않았어요? 양파 물고기 생명물약 하나씩 막 어디론가 가고 막 그냥 이게 심신의 안정. 어? 얼마나 좋아. 어? 편안해 편안해. 달술 능력 끝날 때 너무 놓친다고. 그러니까 맘 아프다니까. 와, 벌써 삼천만 점이야? 아니 에피 일이랑 달라도 너무 다른데? 금달젤리가 진짜 점수가 괴물이 됐구나. 여기 달빛을 쓰니까 부활 세 번 남아있죠? 아! 발악 까비. 이건 발악 못 뛰잖아. 까비. 두 번째 부활. 마지막 부활. 마지막 능력까지. 요 정도면 괜찮죠? 오, 점수도 칠천만 점 돌파. 이어달리기 가봅시다. 역시 이게 달빛술사 홈그라운드는 다르긴 달라. 어아, 으아, 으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이씨, 죄송. 으아, 으아. 아, 근데 여기는 좀 정글전사 빡세다. 막변만 합시다. 한 대 맞아도 사소하다, 막변은. 아, 근데 보탐 못 들어간 건 좀 아쉽네요. M만 있어도 간 거였는데. 팔천삼백, 일억 이천육백 나와줍니다. 아! 아! 보탐 한 번 더 들어간 거 같은데 이 친구? 패배를 인정해야겠는데? 이어달리기 달빛술사 마지막으로 한번 써보죠. 마지막 조합은 요렇게 피스타치오의 모든 젤리 점수 추가에 이어달리기 달빛술사 조합으로. 아, 또 준비해놨지. 이 이속 세팅 아름답다. 이동속도 부스터 뽑아서 시원하게 한번 달려봅시다. 게임 스타트! 속도를 잘 버텨내야 돼요. 근데 피스타치오는 사실 좀 맞아도 돼. 충돌 피해 감소 패시브 있어서 다른 쿠키 맞는 것보다 얘 맞는 게 훨씬 편하네. 보탐 가자. 못하면서 광질 뽑아야지 맛있는데. 아 맞다, 일시정지. 뉴비 이슈. 그럴 수 있지. 가자. 능력 발동. 슈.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짱 빠르죠? 피스타초 달리다가 중간에 이제 딸필 때 그냥 빠져서 이어달리기한테 부활 주는 것도 좋아. 알파벳 세 개 남았고. 속도가 빠르니까 이게 뭘 보지를 못하겠네. 이속 조합은 눈이 너무 아파. 이속은 약간 적당히 들어간 게 가장 아름다움. 오케이. 깔끔하게 이번엔 일시정지 성공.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챙겨 먹어? 여기 슈퍼자력 버프 없나요? 아이씨 아이씨. <laughs> 슈자를 다오. 약간 피스타초랑 달빛술사랑 좀 어울리긴 하네. 둘 다 능력 끝나고 체력 회복하는 거 있어가지고 비슷비슷해. 피스타초 조합 보너스는 모든 젤리 점수 추가라서 이어달리기도 유의미하게 작용될 수 있어. 부스트를 체감으로 뽑을 걸 그냥. 부스트까지 이동속도 가니까 정신없다. 빠질까? 여기까지 하고 이어달리기 가죠. 부활 넘겨주자. 아! 구출해 그냥. 아이씨. 오케이, 광질과 달빛술사 능력 겹쳐서 모든 젤리 점수 증가. 봐봐봐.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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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사람 살려. <laughs> 일단 살려만 줘봐. 내가 진짜 잘할 잘할게. 오케이, 잘 먹었고. 오케이, 치어리더 응원. 이속이 빠르니까 별가루가 더 많이 나오나? 아야, 안 아픈 장애물. 부활 넘겨줘서 능력 발동 좀 빨리빨리 좀 해라. 오케이, 광질과 능력 겹치기. 와, 미쳤다. 맛있다. 여기까지 칠천칠백만 점 신기록 달성. 좋아요. 어? 바다요정 뜨나? 아유, 따뜻한 마음 가나요? 나오나! 따뜻한 마음! 아이, 까비. 어? 또 졌어! 씨. 보물 이쁘네. 부럽다. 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도시 주인공 달빛술사 쿠키 획득 후에 리뷰까지 한번 끝 마쳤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바다요정 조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